오빠 얼른 와.
우리는 3년 전 이곳 사이타마에 집을 샀다. 비록 30년 론이라는 기나긴 숙제를 안고 있는 집이지만 그래도 주택살이의 로망을 꿈꾸던 우리였기에 30년 론 그까짓 걱정 개나 줘버려.
안녕하세요. 우리 네, 여기가 어디냐고요?
둘이입니다. <laughs>
네, 우리두리 펜션입니다.
펜션이었으면 좋겠다. 날이 오랜만에 시원해졌어요. 그래서 좀 분위기 좀 바꿔보려고 좀 마당에 나와서 촬영을 시작했거든요.
아직도 더워. <laughs> 네, 더운데 굳이 <laughs> 밖에서 해야 된다고.
내가 감독이잖아.
그래서 더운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밖에 나와서 첫 오프닝 멘트를 합니다.
이전 영상에서 우린 우리 동네에서 분양되고 있는 신축 주택들의 시세를 영상에 담아보았다. 사실 일본에서 집을 사려고 계획하는 분들이 있다면 단순히 분양가와 세금 정도로만 생각하고 덜컹 집을 구입하는 순간에 너무나도 많은 비용이 추가로 필요하다는 사실을 뒤늦게 알아 깜놀하는 경우도 있을 것이라고 생각한다.
네, 저번 동영상에서 우리 동네 현재 분양 중인 집의 시세를 좀 알아봤는데요. 실제로는 그 집은 일명 깡통주택이라고 해서 <laughs>
우리도 그렇게 돈 추가적으로 많이 들 줄은 꿈에도 몰랐잖아.
물론 집값의 10에서 20%는 세금으로 낼 거다라는 정도는 알고 있었는데, 그 세금을 제외하고 집에 들어가는 비용이 좀 꽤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오늘 영상을 한번 준비해 볼까 하렵니다. <laughs>
<laughs> 그래서 오늘 영상의 주제는요, 뭡니까?
네, 깡통주택에서 필수적으로 달아야 할 것과 옵션으로 선택해서 한다면 비용이 과연 어느 정도 들까를 저희 우리 둘이가 살고 있는 이 집을 기준으로 해서 한번 같이 알아보려고 합니다.
집 안부터 들어가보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 우리 둘이는 우리가 이 집에 들어오면서 실제로 어떤 비용이 필요했는지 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한다.
제일 먼저 집을 딱 사서 들어오면은 집안에 전등이 하나도 없어요.
일본은 월세를 가든 새 집을 사든 헌집을 사든 등이 없어요. 그리고 이사 갈 때 등을 <laughs> 가져갑니다.
가져갑니다. 등도 가전제품이군요. 리모컨 달렸고.
예, 간혹 이사 갈 때 집주인이 전등을 놓고 가면 그거 굉장히 럭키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 전등을 다다미 방부터 해서 거실 쭉 이렇게 필요한데, 물론 여기 일로 와요, 여기 부엌에 LED 등 두 개가 있었고, 욕실에도 <laughs> LED 등, 그리고 샤워실에 샤워실 등, 그리고 화장실.
두 개. LED 등, 현관, 화장실.
꽤 있었네.
그러니까
그리고 화장실에 LED 등,
화장실에 그러니까 다 LED 등만 있었네. 그리고 현관에 LED 등도 있었잖아.
현관에 빼고는 전등이 필수입니다.
현관에 LED 등.
그래서 전등을 사러 이제 여기저기 알아보는데, 전등값이 그냥 노멀한 게 한 7, 8천엔, 만엔 정도고요. 좀 싼 게 2, 3, 4천엔 정도. 그래서 저희는 인터넷으로 <laughs> 최대한 가성비 좋은 걸로 이제 사서 달았답니다.
그리고
가격은 1층에 거실에 2개, 다다미방에 하나, 2층에 방 하나, 둘, 셋, 3개, 총 6개를 구입했습니다.
3개, 총 6개.
3만원에서 4만원 정도 예산을 잡았네요.
예.
<laughs>
<laughs> 자, 두 번째는 어디입니까?
네, 두 번째는 여기 방충망인데요.
근데 방충망이 나도 다 기억이 가물가물한데 한국에서는 아파트 분양받으러 갈 때 방충망이 포함이었는지 아니면 따로 들어가기 전에 시공을 했었는지가 기억이 안 나.
포함이었었어. 물론 이 집에는 없었습니다.
<laughs>
물론 열에 한 집은 있었던 것 같아, 우리가.
그치, 그치. 옵션으로 붙어서 파는데
옵션으로 아예 붙어서 대부분이 방충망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방충망을 대부분 입주할 때 부동산 업체에서 방충망 자기네들이 아는 데서 해드릴까요? 하고 견적을 탁 주는데 되게 비쌌어요, 진짜.
팜플렛을 줬지. 어마어마했지.
그래서 그렇게 비싸나? 방충망 정도가? 그래서 막 조사해 보니까 여기 샤시에 보면 여기 프레미크 뭐 어쩌고저쩌고 넘버가 써 있고 여기 제조사가 YKK라고 이렇게 써 있거든요. 이게 창문의 규격이 모든 창문마다 다 써 있어요. 여기에 이렇게 써 있고 여기 따라오면은 여기에도 이렇게 써 있고, 심지어 아주 조그만 창문
저희가 화장실에 굉장히 조그만 창문이 있거든요. 우리 화장실 오늘 자주 들어가네.
화장실에도 지금 안 보이는데 아까 비슷하게 여기 위에 있어요. YKK가 댓글에 보니까 자크 만드는 회사 아니냐 <laughs> 그러는데, 네, 저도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일본에서는 YKK가 셔터, 뭐 창문 그런 메이커로는 되게 알아주는 메이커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이 넘버를 안다면은 인터넷에서 이 방충망을 구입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번호를 그 인터넷 신청하는 데서 이 번호를 딱딱딱딱 치면 이 규격에 맞는 이 방충망이 세트로 배달이 됩니다. 그래서 절반 이하 가격으로 구입을 해서 배송 오면 직접 자기가 이렇게 달면 되는데, 예, 창문 끼기만 하면 돼요.
창문 끼기만 하면 되는 거였잖아.
단 이렇게 좀 좁은 창문 같은 경우 이 창문은 저런 창문과 달리 이렇게 뭐랄까 한쪽만 열고 닫을 수 있는 창이기 때문에 저런 식의 방식이 안 되기 때문에 이런 커튼식, 롤식 이런 창틀이 옵니다.
한쪽만 있는 한쪽 창.
근데 오는 거는 약간의 공사가 필요한데 18세 이상 성인분이라면 <laughs> 충분히 매뉴얼 보고, 규격은 똑같이 오니까 나사 달고 붙이고 시공하면 됩니다. 이거는 매뉴얼에도 잘 나와 있으니까 18세 이상 <laughs> 건장한 성인이라면 누구나 달 수 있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그렇게 해서 방충망 비용은 저희 같은 경우는 견적가에 비해서 한 50% 정도 다운됐는데 우리 1층에만
우리가 한 몇 개 정도 했지? 2층에? 2층에? 15개? 15개?
실제로 배송 왔을 때는 큰 트럭이 엄청 크게 와갖고 일일이 딱 달았는데 그때 비용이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뭐 견적가에 한 50%라고 기억이 나니까 5만엔 정도로.
엄청.
그러면 방충망은 집에 이사 오기 전에 설치하는 게 좋은가요? 아니면 이사 와서 천천히 해도 될까요?
이것도 계절에 따라 다른데 일단 인터넷 주문해서 신청해 오는 시간이 한 4, 5일 걸리니까 그거에 맞춰갖고 미리 신청해야 될지 아니면은 늦게 신청해도 될 건지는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본인이?
근데 주의점은 지금 YKK 같은 경우는 이런 식의 번호고, 또 릭셀인가? YKK랑 양대 산맥인 브랜드도 이거랑 유사한 넘버가 있으니까 그 넘버를 주시면 되고, 만약에 YKK가 아니라 그냥 일반 샷이다 그럴 경우에는 일일이 직접 자로 가로 세로를 개당 재갖고 인터넷 신청하면 거기서 그거에 맞게끔 방충망을 제작해서 보내줍니다.
우와, 너무 아부나이하다. 1mm라도 다르면 규격이 안 맞을 거 아니야.
그래서 정확하게 재는 법을 홈페이지에서 <laughs> 안내해줘. 이 길이를 여기서부터 잴지 여기서부터 잴지 여기서부터 잴지를 거기서 친절하게 알려주니까 그걸 이용하는 걸 추천합니다.
아, 그럼 다음은 무엇입니까?
네, 다음은 이어서 이 커튼, 봉.
아, 커튼봉.
한국의 신축 아파트에도 봉이 달려있는지 안 달려있는지 모르겠는데,
기본적으로 레일이 붙어 있었는지 안 붙어 있었는지가 잘 기억이 안 나.
나도 기억이 안 나네. 아무튼 우리 집에는 없었기 때문에 직접 달아야 했고,
그렇지, 여기 완전히 민둥이었잖아. 아무것도 없는.
그래서 저희는 이케아 제품으로 쫙 달았습니다. 이케아에 뭐 다양한 제품들이 있는데 거기서 자기한테 맞는 취향으로 이렇게 준비해서 달면 누구나 쉽게 달 수 있습니다.
이케아에도 예쁜 게 많은데 이게 가장 디폴트 레일이거든요.
가성비.
근데 사용해 보니까는 밀림감도 좋고 튼튼한 것 같아요.
<laughs> 그치. 이거 박느라고 고생했지.
어.
보통 이코다테 같은 경우 뿐만 아니라 모든 집에 커튼봉을 달 때 이렇게 레일을 까는 방법에는 약간의 요령이 좀 필요한데,
어.
일반적으로 아무데나 그냥 드릴로 박아서 하면은 이 집 같은 경우는 목조 건물이기 때문에 겉에는 이렇게 석고보드 같은 얇은 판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아무데나 드릴 작업하면 이게 떨어집니다.
음. 아, 오빠 그 아무데나 그 센치 맞춰서 그냥 박은 게 아니었어?
그치.
이열, 그럼?
모든 집마다 이런 창틀에는 이런 부분에 뒤에 나무가 이렇게 되어져 있어.
음.
튼튼하게 큰 나무판이 이렇게 딱 되어져 있어서 그 부분에 그치.
아, 그러니까 집에 기둥식으로 굵은 나무가 저쪽에 있다고?
그래서 그 부분을 찾아갖고 박아줘야지 튼튼하게 안 무너지고 박을 수가 있습니다.
아, 그걸 어떻게 찾아?
이거 홈센터에 가보면은 이렇게 주사기 모양으로 된 키트가 있거든요.
음.
그거를 이렇게 쑥쑥 쑥 쑤셔 봐서 푹 들어간다 하면 석고보드고, 딱 눌렀는데 안 들어간다 하면 나무고, 뭐 그 부분에.
아, 그 오빠 일일이 다 찔러본 거야?
아니, 그것도 좀 비싸갖고 직접 나만의 테크닉으로 소리를 두들겨 보면 공간이 빈 데랑 나무가 되어지는 거랑 소리가 틀리거든.
어, 달라? 어, 어.
그래서 이 부분에는 나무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못을 박으면 튼튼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을 일일이 찾아서 하거나, 보통 근데 설계 도면에 <laughs> 사실 이렇게 그어져 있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 설계 도면을 보고 참고해도 되고.
<laughs>
오빠 도면 보고 했어? 똥똥 두들겼어?
똥똥 두들기면서 대충 그냥 <laughs> 대충 그냥 돌렸지.
대충? 고생했다. 난 몰랐네.
그리고 집 이사해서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커튼 작업이잖아.
그래, 나는 방충망보다 커튼이 생각보다 이사 오기 전에 미리 설치해 놓고 오면 좋을 것 같더라고.
그치. 밖에서 다 보이니까.
아침에 또 엄청 마부시하잖아. 커튼만큼은 이사 오기 전에 꼭 설치하라고 추천이라고 그래야 되나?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물론 뭐 집 구입할 때 부동산 업체에서 같이 세트로 끼워 판매할 수도 있는데 역시 비싸죠. 아무튼 그래서 저희 집은 하나, 둘, 셋, 넷, 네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4개, 4개, 5개,
그래서 얼마 전에는 모르지.
얼마 들었는지는 대략?
<laughs>
근데 커튼 레일이나 커튼 같은 경우에는 자신의 디자인에 대한 미적 감각에 따라서 가격이 달라지니까.
그치. 그래서 대체로 일본 현지인들도 커튼만큼은 니토리 커튼을 많이 쓰더라고. 네일은 뭐 니토리 네일도 좋고 이케아 네일도 좋고 홈쇼핑 네일도 좋고, 아무튼 스스로 DIY에서 설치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어디입니까?
네, 다음은 에어컨입니다.
아, 에어컨, 그지.
네, 일본의 여름은 엄청 덥기 때문에 에어컨이 필수고, 겨울에 엄청 춥기 때문에 또 에어컨이 필수입니다. 특히나 저희 같은 목조 건물은 더더욱 춥고 덥고 하기 때문에 에어컨이 필수라서 에어컨을 설치해야 되는데, 에어컨도 설치하려면 한 4주 정도 걸리거든요. 그래서 성수기 때는 막 2달까지도 기다려야 되는 그런 상황이 있으니까 이사 올 시기에 맞춰서 미리 주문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희는 참고로 4월에 이사를 왔기 때문에 에어컨이 시급한 시기는 아니었는데 7월이나 8월, 6월 여름에 오시는 분들이라면 에어컨을 아마 미리 예약 신청해서 아마 달고 들어오시는 게 좋으실 거예요.
그치. 그래서 우리 집 같은 경우에는 에어컨이 1층에 거실 요거 하나, 제 용량 큰 거
이게 아마 여기 거실을 쭉 다 시야시 해주는?
커버할 수 있는. 그리고 일본의 전압은 다 100V인데 여기만 200V를 써요.
아, 그랬어? 왜 오빠?
아무래도 전기 사용은 200V가 효율적이기 때문에 이런 대용량 에어컨을 100V 돌리면 전기세를 많이 먹기 때문에 그래서
아, 우리 여기 거실은 200볼트였어?
이 규모급 에어컨은 200V를 권장드리고, 200V가 웬만한 신축 건물에는 이렇게 에어컨 부분에 디폴트로 달려 있습니다.
오빠 그럼 이게 필수였어? 아니면 선택이었어?
볼트수?
응.
200V가 없으면 200V 공사를 해줘야 돼.
그것도 또 공사비가 따로 들지.
그럼 큰 비용은 안 드는데 한 10,000엔 정도 하면은 200V 하나를 빼준대. 근데 우리 집 같은 경우는 200V가 있었기 때문에 이거를 선택했고,
하나 있어. 그럼 오빠 에어컨이 없으면 여기다 한국 냉장고도 세울 수 있는 거야?
그치? 200V짜리로.
와우.
근데 한국 냉장고 배에 싣고 오는 게 더 <laughs> 비용이 들어서 권하진 않아.
나로도 에어컨이 사는 것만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설치하는 비도 별도로 생각을 해야 되잖아, 에어컨을 사실 때.
에어컨을 구입할 때 저희는 비쿠 카메라를 이용했고요. 비쿠 카메라는 일본의 요도바시 카메라, 비쿠 카메라 양대 가전제품 파는 곳 아시죠? <laughs>
한국의 롯데마트, 하이마트?
하이마트 같은.
지금도 있나?
있겠지? 여튼 거기서 주문을 해서 공사비까지, 공사비가 여기 큰 구멍을 뚫어서 밖에 실외기까지 연결하는 그런 공사. 설치비에 인건비도 인건비지만 실외기를 설치하기 위한 그런 부가적인 <laughs> 옵션이 참 많이 들거든요. 2층 같은 데는 그 실외기까지 선을 쭉 이어야 되는 공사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번 나가서 확인해 볼까요? 이게 저희 집 거실로 연결되는 가장 좋은 모델의 실외기. 요게 작은 방에 크기가 틀리죠? <laughs> 그래서 이거 실외기까지 연결되는 배선이 이렇게 쭉 연결되는데요. 요 커버가 옵션입니다. <laughs>
원래 이거 띄면은 호스 같은 게 이렇게 달려 있잖아.
여기 보면 호스 이렇게,
기본적으로 요 호스.
이 호스가 길이에 따라서 추가 요금도 들지만 이 커버도 길이에 따라서 또 추가 요금이 듭니다. 근데 생각보다 비싸요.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에는 이거 커버는 우리가 직접 할까? 욕심을 냈었잖아.
여기까지는 그래도 길이 길이 되겠지만 여기 같은 2층
여기가요, 1층에서 2층으로 이렇게 올라가는데 그나마 저희는 일직선이잖아요. 여기서 만약에 저희 저기 앞집 보이실려나 모르겠는데 여기 살짝 꺾어졌거든요. 이런 꺾어짐이 많을수록 돈이 더 많이 추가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메타당 아마 요금이 추가돼서 에어컨 가격의 한 20, 30%가 아마 추가해서 걸릴 것 같아요, 비용이. 그래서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에어컨을 총 4대, 비싼 거 한 대랑 싼 거 3대로 맞췄고요. 사실은 저희가 이 에어컨을 구입하기 전에 이제 새 집이다 보니까 어떤 태양열 발전 관계자들이 막 방문해서 태양열을 달라고 막 권유하는 영업 방문을 참 많이 받게 되는데요. 태양열은 뭐 전문가가 아니니까 잘 모르겠지만 기본적인 산수를 따라봤을 때 20, 30년마다 계속 업데이트를 해야 되고 뭐 복잡해서 아예 포기를 하려고 그랬는데 영업사원이 에어컨을 달아주겠대요 하면.
네, 우리가 너무 고민하고 할까 말까 그러니까는 에어컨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랬잖아.
<laughs>
그것도 세대 다.
세대 다 했어? 근데 왜 안 했지? <laughs> 또 그 당시에는 전기비에 대한 그런 얼마 들지 감도 안 잡혔고 해서 거절을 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 단지 내에서 태양열을 한 곳이 마침 한 집이 있으니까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첫 번째 집이 태양열을 한 집이거든요. 일본 태양열은 자가 발전, 자가 충전해서 여유분의 전기를 일본 전기회사에 팔 수 있는, 그래서 부수입을 얻을 수 있다고 영업사원이 그렇게 <laughs> 강조를 했는데 귀뚱에도 안 들었어요.
네. 이게 태양열, 저 지붕 위에 태양열 전지판을 통해서 충전된 전기를 여기 큰 충전기에 보관해서 여기서 사용하는 건데요. 이게 보증기간이 10년에서 15년인가 그랬고, 이게 고장날 확률이 좀 높대요.
엄청 커.
뭐 크면 클수록 좋은 거지.
냉장고 한 두세 대 크기야.
더 많은 전기를 저장할 수 있나 보지.
근데 저기 보면 저기 끝에도 태양열집 보이고.
여기 얼추 보면 100가구에 한 가구 정도는 한 것 같네.
자,
태양열도 30년 론, 그러니까 집 론에 맞춰갖고 하더라고.
맞아. 우리 집도 론으로 사는데 뭐 이렇게 론을 하라고 그러는지.
나온 김에 이건 옵션이기도 하는데 그 창문마다 설치하는 이런 방범창이 있었거든요.
우리 앞집에는 방범창을 다 했어.
방범창을 이렇게 앞집 같은 경우는 싹 했고, 보통 1층에만 많이 하는데 여기는 1, 2층 다 했고, 저희 집은 하나도 안 했고, 하지만 집집마다 디폴트로 꼭 한 개씩 해주는 방범창이 있거든요. 여기 욕실.
욕실만 해주더라고.
저희 집도 지금 현재 욕실만 돼 있어요.
또 있어.
어디?
샷다.
이건 방추. 아무튼 예. 그래서 우리 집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샤타가 큰 창문에 두 개가 디폴트로 돼 있는데, 다다미 방에 한 대.
그러니까 거실에 한 대, 옆에 작은 방, 타다미 방에 한 대. 여기 타운은 다 집에 두 개씩 방범창을 해줬더라고.
물론 추가로 모든 곳을 다 셔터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방범창을 꼭 해야 된다고 추천하고 싶습니까?
뭐 치안 상태가 그렇게 나쁘지 않기 때문에 굳이 추천하고 싶진 않지만 1층 정도는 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우리야 뭐 훔쳐갈 거 없으니까. <laughs>
우리는 <laughs> 매일 집에 있잖아, 둘이.
굳이 뭐 할 필요 없고.
다음은 어디입니까?
예, 나온 김에 이 자갈,
자갈. 그쵸. 자갈 필수인가요? 아니면 선택인가요?
필수죠.
<laughs>
물론 저희 집 같은 경우 이 흰 자갈은 디폴트로 시공사가 깔아줬어요.
그리고 저것도 깔아줬잖아요.
깔아줬는데
그 인공잔디.
인공잔디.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인공잔디를 이쪽을 쫙 깔아줬습니다. 이유는 여기에 잡초 같은 게 안 나도록. <laughs>
야, 우리 엊그제 그거 뿌렸는데도, 제초제 뿌렸는데도 저게 또 생겼네.
이게 만약에 없었다면 여기가 온통 잡초밭이 되어 있을 겁니다. 그런데 여기도 기본적으로 깔려 있고요. 여기는 안 깔려 있습니다.
그쵸.
참 여러분, 둘이가 아직도 이렇게 안 죽고 잘 살고 있습니다.
둘이가 안 죽는다고?
둘이가 뭐지? <laughs>
<laughs> 네, 저희 잡초 아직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습니다.
뒤쪽은
우리 제초제 뿌린 거 다 어디 갔어?
이 뒤쪽은 하나도 안 깔려 있거든요. 이 부분을 이 돌로 앞뒤로 삥 돌아서 다 깔았습니다.
야, 우리 이 돌 까는데 자갈을 얼마나 샀더라? 꽤 많이 샀었지.
예, 생각보다 되게 많이 필요했던 것 같아.
가격이 얼마나 했었더라? 꽤 저렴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가격 한번 보러 가볼까?
지금? 콜?
자, 점프! 네, 여기는 코난 자갈 파는 데 찾아왔습니다. 우리두리 브이로그.
CG 같냐고요? 아, CG 아닙니다. 예, 그리고 우리가 산 게 아마 이게 한 포대에 한 200엔 정도 하거든요. 참 싸잖아요. 근데 이게 한 포대 갖고 깔 수 있는 공간이 많지가 않기 때문에 여러 포대가 필요합니다.
우리 처음에 그때 한 10포대면 충분할 줄 알았는데 그때 한 15개 샀나?
한 15포대. 그러다가 깔다 보니까 모자라갖고 결국 다시 와서 한 5포대 더 구입해서 깔았습니다. 이거 말고도 비싼 것들이 있거든요. 좀 작은데 1000엔. 이거는 진짜 해안가에 아주 하얀 돌로 쫙 깔고 싶다 하면 이거를 추천하는데 이건 커갖고 근데 우리는 좀 싼 거 <laughs> 그랬습니다.
5배다.
다음은 이제 옵션이지만 주차장 그 턱 같은 거를 세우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주차 딱 할 때 집 같은데 뿌개지 말라고 <laughs> 주차장 방지턱이 있는데 그걸 저희는 안 했거든요. 근데 하는 집들도 꽤 있는데 그러면 가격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알아볼까요? 요게 이제 주차 방지턱. 이게 하나에 2,000원 정도 하거든?
이게 차 한 대당 2개씩 필요한 거지.
그러니까 4,000엔에 그 시멘트 본드가 있거든. 그 시멘트 본드로 붙이려면은 이게 1,000엔, 한 5,000엔 정도, 예산은 한 5,000엔 정도 하나당. 근데 이거보다 좀 저렴한 게 있는데 여기는 없네요. 그냥 <laughs> 요거 두 개 갖다 놓고 <laughs> 그냥 해도 돼. 뭘 자갈 빼고는 이런 것들은 선택적인 거니까 뭐 크게 고려 안 하셔도 되긴 돼요. 자, 그러면 이상 설명을 했으니까 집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예, 여기 자갈 한번 구경해 보셨죠? <laughs> 자, 다음은 여기 주차장에 주차를 하면 딱 여기까지 와서 멈춰야 되는데,
아, 주차장 그 방지턱 같은 거?
주차장 방지턱을 딱 달아주면 편리합니다. 이거를 단 데가 마침 저 앞집에 있네요.
저기 보시면 아저씨네는 해놨거든요.
자, 저 모델이 어떤 거냐면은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여기 화면 편할까?
아니야, 방금 전 <laughs> 뭐라고?
<laughs> 화면 전환?
<laughs> 방금 전 이미 보고 오셨을 거야.
아, 그래. 아무튼 그렇습니다. 가격대가 그렇고, 그래서 두 개를 달고 시멘트 본드로 붙이면 한 5,000엔 정도면은 한 세트가 가능할 겁니다. 저희는 애초에 할 생각이 전혀 없었는데 최근 여보야가 운전을 하고 주차할 때 뽀갤까봐 걱정돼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치, 못하러 해. 아, 나 때문에 걱정돼서?
<laughs> 특히 이런데 후진할 때 깨면은 대책 없거든요.
사실은 우리 예전에도 이 앞집에서 아주머니께서 주차하시다가 그리고 우리 유일한 이 철제망 <laughs> 이거를 찌그러뜨린 적이 있었거든요. 아, 그거 생각하니까 또 운전하기 싫다. 걱정할 게 너무 많아. 왜냐면 이 사방에 장애물이랑 이 아저씨네 벤츠 있고. 더운데 실내는 없습니까?
예, 이제 실내로 갑시다.
<laughs>
<laughs> 다음은 이 찬장.
우리가 이사 왔을 때 여기 완전 벽면이었지?
그치.
여기 싱크대 하나만 있고.
찬장으로 필요할 거를 여기저기 좀 알아봤는데 이번 기회에 평생 쓸 거니까 붙박이장을 한번 알아봐서 이케아의 붙박이장을 보러 갔고 이 모델로 선택했습니다. 비용은 이 붙박이장만 해서 한 15만엔 정도? 상단 하단 15만엔 전후로 아마 들었고요. 설치비를 일단 5, 6만엔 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됐다고, 내가 하겠다고. 그래서 직접 판 하나하나 온 거를 전부 수작업으로 작업을 했습니다. 이케아의 이 개개인의 서랍 같은 구성을 저희가 원하는 만큼 원하는 스타일로 설계가 가능하기 때문에
밥통을 여기다 둘지 저기다 둘지, 큰 서랍을 할지 작은 서랍을 할지, 손잡이도 이걸 할지 저거를 다 선택할 수 있었잖아.
그치. 그치. 다 선택해서 이제 저희가 원하는 방식으로. 그래서 상판과 하판 작업을 하는데 이 상판 작업 위치를 선택할 때 참고했던 게 있는데요. <laughs> 일로 와봐.
<laughs> 왜?
<laughs> 일로 와봐. 자, 열어봐.
왜?
딱 열면 이 높이가 둘이가 이렇게 지나갈 때 머리가 <laughs> 앉을 수 있는 그 정도 높이에 맞춰서 이 상단을 달았습니다.
진짜네? 이거 오빠 나 신경 써서 만든 거 딱 안다네?
그치. 그래서 이 작업은 하루 만에 다 못했고요. <laughs> 네일을 달고 이렇게 끼우는 방식입니다, 이케아는. 그래서 이거는 충분히 매뉴얼을 익혀서 하면 18세 이상 성인 남성이라면 혼자서도 가능합니다.
여튼 3년 동안 아무 고장 없이 무사히 쓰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보안 경보기 같은 건데, 일단 목재 건물은 이런 화재 경보기는 필수로 디폴트로 껴 있고요.
경보기 같은 거? 저게 울리면 스프링클러에서 물이 나오는 건가?
아니, 그냥 소리만 내.
아, 근데 우리 집에 스프링클러가 있어?
없어.
<laughs>
없지. <laughs> 화재 경보만 불이야 <laughs> 뭐 그런 거.
그지?
그리고 디폴트로 무조건 의무적으로 붙어 있는 거고, 필수로 우리가 해야 될 거는 가스 경보기.
이거는 일단 붙어 있는 거고. 저건가? 와.
이것도 나는 필수라고 생각하는데 가스 설치할 때 경보기가 있는데 한번 하실래요? 라고 권유를 하더라고.
근데 이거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 저희 경보기가요 지금 3년 동안 3번 울렸거든요.
그래? <laughs> 오.
그때 울렸잖아. 가스를 아무래도 요리를 하다 보면 깜빡할 때가 있더라고요. 저게 먼저 울려줘가지고 저거는 권하고 싶어.
그래서 가스 경보기는 필수로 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얼마였지?
10,000엔 정도 설치비까지 해서.
10,000엔 정도? 오케이.
다음은 인터넷입니다.
아, 이거 필수지. 완전 필수지.
네, 일본의 인터넷은 아시다시피 엄청 설치하는 기간이 엄청 깁니다. 한국에서 상상하는 그대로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우리가 처음에 이사와서 인터넷 만만하게 신청했다 몇 달 걸렸죠?
한두 달 걸린 것 같아요. 아무튼 이코타테 같은 경우에는 밖에서부터 선을 뽑아와서 보통 거실에 인터넷 선 단자 요 구멍에서 인터넷 선이 나오는데, 이 선을 저희가 사용하는, 좀 지저분한데 이런 루터기를 통해서 인터넷이 유선과 이 자체 무선으로, 근데 이거 하나로는 좀 부족해서 보조 무선 라우터를 하나 더 설치해서 이 두 개로 모든 방을 지금 커버하고 있는데요. 근데 요 무선 라우터로는 2층까지 전달이 잘 안 될 경우가 있기 때문에 아예 저기를 막 선이 빵빵하게 나오는 <laughs> 수십만 원짜리 라우터를 설치하던지, 아니면 우리와 같이 뭐 집 랜선 투어하는 것 같은데
전달이 안 되지. 안 될 경우가 있지. 저희 랜선 집들이 아닙니다. <laughs> 저희 2층에 여기 보시면 여기 있다.
중계 라우터를 하나 둬서 1층에 그 무선 라우터가 얘가 한번 받아서 얘로 양쪽 방을 다 커버해주는 역할을 하는 중계기입니다.
양쪽 방을
중계기를 뭐 옵션으로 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실외로 가면 공사를 어떻게 했냐면은 저기 보이는 저게 인터넷선이고요. 인터넷선이 여기 맨 위에 거가 전기겠지? 그리고 오른쪽이 이제 테레비. 저희는 테레비를 안 보기 때문에 옆집과 같은 테레비 중계탑? 전파? 저거를 달아야지 테레비를 보거나, 마침 여기 있네. 옛날 방식의 테레비 안테나. 저걸 달을까? 이걸 달아서 저기 비어있는 선에 연결하면 테레비를 볼 수 있는데,
우리는 인터넷만 되면 넷플릭스를 보니까.
<laughs> 그래서 저걸 안 달았고요. 이 집에서도 유일하게 이 집만 단 것 같은데 테레비를.
날씨 진짜 더웠다.
네, 이렇게 해서 집들이 집 랜선 투어를 빙자한 <laughs> 이 주택을 구입 후 이 깡통 주택을 어떻게 살기 위해서, 살아가기 위해서 무엇을 채워야 할지를 조금 구체적인 예로 한번 알아봤는데요.
물론 필수적인 것과 선택적인 거 좀 나눠서 오늘 설명을 드렸는데
네, 참고로 저희 같은 경우는 운이 좋아서 집을 살 때 포인트와 캐시백을 많이 받았거든요. 한 60만 원어치, 약 600만 원 정도의 캐시백과 포인트를 받아서 그 돈으로 많은 비용을 <laughs> 충당할 수 있었고, 그래서 저희는 땡전 한 푼도 없이 집을 구입했습니다. <laughs>
아마 8, 90%는 충당이 됐던 것 같아.
일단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혹시라도 궁금하신 게 있으면 관련해서 댓글로 주시면 우리가 아는 범위 내에서 아마 답변을 해드릴 거죠?
네, 할 수 있는 데까지 하고요.
<laughs>
네, 오늘도 이렇게 해서 이 무더운 날씨에 <laughs>
날이 되게 더워. 왜 이리 더워?
아까 초반에 뭐 선선해졌다고 막 그거 다 구라인 거 아시죠?
나 땀이 지금
네, 아무튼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우리와
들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laughs> 오늘 멘트가 되게 깔끔한데?
더워서 빨리 가자.
카메라 갖고 가야지.
갖고 와.
<laughs>